가스기능장 55회 다솔변샘. 1. 오리피스 유량계는 어떤 원리를 이용한 것인가? 1. 베르누이 정리. 2. 밀폐된 용기 중에서 공기의 압력이 15atm일 때 N2의 분압은 약 몇 atm인가? 단, 공기 중 질소는 79%, 산소는 21% 존재한다. 3. 11.8. 3. 다음 중 특정 고압가스가 아닌 것은?
3. 프로판.
4. 지름이 다른 강관을 직선으로 이음하는 데 주로 사용되는 것은?
1. 부싱.
5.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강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인성, 연성, 내식성 우수하다. 결정구조 FCC, 면심 입방격자, 비자성이다. 대표강으로 18-8 스테인리스강이 있다. 4. 크롬니켈강, CrNi steel. 6. 공기액화 분리장치의 폭발 원인과 대책으로 틀린 것은? 4. 분리장치는 연 1회 정도 내부를 세척하고 세정액으로는 양질의 광유를 사용한다. 7. 일산화탄소의 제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코크스의 산소를 사용하여 불완전 연소시켜 제조한다. 8. 재충전 금지 용기는 그 용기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그 기준으로 틀린 것은? 3. 최고 충전 압력이 22.5메가파스칼 이하이고 내용적이 15리터 이하일 것. 9. 냉동배관에서 압축기 다음에 설치하는 유분리기의 분리 방법에 따른 종류가 아닌 것은?
1. 전기식.
10. 공기 중에서 폭발한계 값이 작은 것부터 큰 순서로 옳게 나열된 것은?
기역, 아세틸렌.
니은, 수소, 디귿, 프로판, 리을, 일산화탄소.
4. 디귿, 기역, 니은, 리을.
11. 다음 용어의 정의 중 틀린 것은? 2. 용기라 함은 고압가스를 충전하기 위한 것으로서 이동할 수 없는 것을 말한다. 12. 교축 과정에서 일어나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 1. 엔탈피가 증가한다. 13. 암모니아 가스 누출 시험에 사용할 수 없는 것은? 4. 헤라이드 토치. 14. 정전기 재해 방지 조치에는 정전기 발생 억제, 정전기 완화 촉진, 폭발성 가스의 형성 방지로 나눌 수 있다. 이 중 정전기 완화를 촉진시켜 정전기를 방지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4. 유속 제한.
15. 온도 298켈빈, 부피 0.248리터의 용기에 메탄 1몰을 저장할 때 밴더 발스식을 이용하여 계산한 압력, 바, 은, 단, A는 2.29리터 자승 바 몰 마이너스 2승, B는 0.0428리터 몰 마이너스 1승, R은 0.08314리터 바 켈빈 마이너스 1승 몰 마이너스 1승이다. 2. 83.5. 16. 다음 중 압력이 가장 높은 것은? 4. 30m 수주. 17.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가스의 수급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도시가스 사업자에게 조정을 명령할 수 있다. 조정명령 사항이 아닌 것은? 4. 가스사업의 휴지, 폐지, 허가에 대한 조정. 18. 도시가스 공급시설 중 정압기, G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정압기의 입구 측, 출구 측 및 밸브 기지는 최고 사용 압력의 1.25배 이상에서 기밀 성능을 가지는 것으로 한다. 19. 액화석 유가스 충전 사업자는 수요자의 시설에 대하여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안전관리 실시 대장을 작성하여 몇 년간 보존하여야 하는가?
2. 2년.
20. 초저온가스용 용기 제조 시 기밀시험 압력이란? 1. 최고 충전 압력의 1.1배의 압력을 말한다. 21. 독성가스를 사용하는 냉매 설비를 설치한 곳에는 냉동 능력 얼마 이상의 면적을 갖는 환기구를 직접 외기에 닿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 1. 0.05제곱미터 per 톤. 22. 동일 장소에 설치하는 소형 저장 탱크는 충전 질량의 합계가 얼마 미만이 되어야 하는가? 1. 2500kg. 23. 어떤 온도의 다음 반응에서 A, B 각각 1몰을 반응시켜 평형에 도달했을 때 C가 3분의 2몰 생성되었다. 이 반응의 평형상수는 얼마인가? A, 그램, 플러스 B, 그램, 순반응 C, 그램, 플러스 D, 그램, 2, 4. 24. 고압가스 특정 제조 허가의 대상이 아닌 것은? 3. 비료 생산업자의 비료제조 시설에서 고압가스를 제조하는 것으로서 그 처리 능력이 1만 세제곱미터 이상인 것. 25. 이상기체, 완전가스의 성질이 아닌 것은? 3. 내부 에너지는 체적과 무관하며 압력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26. 코리올리스, 유량계의 특징이 아닌 것은? 1. 유체의 종류에 따라 보정이 필요하다. 27. 특정 고압가스를 사용하고자 한다. 신고 대상이 아닌 것은? 4. 저장 능력 10세제곱미터의 압축가스 저장 능력을 갖추고 수소를 사용하고자 하는 자. 28. 용기 부속품의 종류별 기호의 표시 중 압축가스를 충전하는 용기의 부속품을 나타내는 것은?
2. PG.
29. 다음 보기에서 압력을 낮추면 평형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기역, C, S, 플러스 H2O 양반응 CO 플러스 H2, 니은, ECO 플러스 O2 양반응 ECO2, 디귿, N2 플러스 3H2 양반응 ENH3, 리을, H2O, 리터, 양반응 H2O, 그램, 4, 니은, 디귿. 30. 등엔트로피 과정이란? 1. 가역 단열 과정이다. 31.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의 적용 대상이 되는 가스는? 4. 오토클레이브 안의 수소가스. 32. 어떤 기체가 20도씨 700mHg에서 100ml의 무게가 0.5g이라면 표준 상태에서 이 기체의 밀도는 약 몇 그램 per 리터인가?
4. 5.8.
33. 정압기실 주위에는 경계책을 설치하여야 한다. 이때 경계책을 설치한 것으로 보는 경우가 아닌 것은? 4. 매몰형 정압기. 34. 20도씨에서 600ml의 기체를 압력의 변화 없이 온도를 40도씨로 변화시키면 부피는 약 얼마가 되는가? 3. 641ml. 35. 고압가스용 이음매 없는 용기 제조 시 부식방지 도장을 실시하기 전에 도장 효과를 향상시키기 위하여 실시하는 처리가 아닌 것은?
3. 포토에칭.
36. 유체의 부피나 질량을 직접 측정하는 기구로서 유체의 성질에 영향을 적게 받지만 구조가 복잡하고 취급이 어려운 단점이 있는 유량 측정 장치는 2. 습식가스미터. 37. 산소 압축기의 내부 윤활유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3. 물.
38. 가열된 열량이 전부 내부 에너지의 증가로 사용되는 가스의 상태 변화는
1. 정적 변화.
39. 전기 방식 중 외부 전원법에 사용되는 정류기가 아닌 것은
3. 정저항형.
40. 배관의 용접 이음 시 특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관단면의 변화가 없어 손실수두가 크다. 41. 고압가스 탱크의 수리를 위하여 내부 가스를 배출하고 불활성 가스로 치환하여 다시 공기로 치환하였다. 분석 결과는 각각의 가스에 대해 다음과 같았다. 사람이 들어가 화기를 사용하여도 무방한 경우는 4. 질소 80%, 나머지는 산소. 42. 카르노 사이클로 작동하는 열기관에서 사이클마다 250kg/m의 일을 얻기 위해서는 사이클마다 공급열량이 1kcal, 저열원의 온도가 27도씨이면 고열원의 온도는 약 몇 도씨가 되어야 하는가?
2. 451도씨.
43. 가스 관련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안전관리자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안전관리 부책임자. 44. 이상기체의 부피를 현재의 2분의 1로 하고 절대온도, 켈빈을 현재의 2배로 했을 경우 압력은 얼마가 되겠는가?
3. 4배.
45. 내용적이 47리터인 프로판 용기 안에 프로판이 20kg 충전되어 있을 때 프로판의 가스 상수는
4. 2.35.
46. 섭씨 온도와 화씨 온도가 같은 값을 나타내는 온도는 2. 마이너스 40도. 47. 도시가스 품질 검사를 위한 시료 채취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10리터 이하의 시료용기에 1메가 파스칼 이하의 압력으로 채취한다. 48. 내용적 40리터의 용기에 아세틸렌가스 10kg, 액비중 0.613을 충전할 때 다공성물질의 다공도를 90%라고 하면 안전공간은 표준 상태에서 약 얼마 정도인가? 단, 아세톤의 비중은 0.8이고 주입된 아세톨량은 14kg이다.
3. 5.5%.
49. 판 두께 12mm, 용접 길이 50cm인 판을 맞대기 용접했을 때 4500kg 포스의 인장하중이 작용한다면 인장력은 약 몇 kg per 제곱센티미터인가?
2. 75.
50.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공동주택 등에 압력조정기를 설치할 수 있는 경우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1. 공동주택 등에 공급되는 가스 압력이 중압 이상으로서 전체 세대수가 150세대 미만인 경우. 51. 가연성 가스 중 산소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발화온도와 폭발한계는 각각 어떻게 변하는가?
3. 발화온도 낮아진다. 폭발한계 넓어진다.
52. 직경 20mm 이하의 구리관을 이음할 때 기계의 점검, 보수, 기타관을 분리하기 쉽게 하기 위한 구리관의 이음 방법으로서 가장 적절한 것은
4. 플레어 이음.
53. 고압가스 특정 제조시설에서 안전구역의 설정 시 고압가스 설비의 연소열량 수치 Q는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2. 6 곱하기 10의 8승. 54. 이음에 필요한 부품이 고무링 하나뿐이며 온도 변화에 대한 신축이 자유롭고 이음 접합 과정이 간단한 이음은?
3. 타이톤 이음.
55. 다음 중 두 관리도가 모두 포아송 분포를 따르는 것은? 2. C 관리도, U 관리도. 56. 다음 중 반즈, 랠프 앤 바언즈 가 제시한 동작경제 원칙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표준작업의 원칙.
57. 전수검사와 샘플링 검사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3. 검사 항목이 많을 경우 전수검사보다 샘플링 검사가 유리하다. 58. 다음 표를 참조하여 5개월 단순 이동평균법으로 7월의 수요를 예측하면 몇 개인가? 1월 실적 48개, 2월 50개, 3월 53개, 4월 60개, 5월 64개, 6월 68개.
4. 59개.
59. 도수분포표에서 도수가 최대인 계급의 대표값을 정확히 표현한 통계량은?
3. 최빈수.
60. 근래 인간공학이 여러 분야에서 크게 기여하고 있다. 다음 중 어느 단계에서 인간공학적 지식이 고려됨으로써 기업에 가장 큰 이익을 줄 수 있는가? 1. 제품의 개발 단계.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